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삼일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건강한 음식을 먹이자. 모든 부모는 자기 자녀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자라기를 바란다. 그러지 않는 부모가 없겠죠? 그러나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을 선별해서 먹이는 부모는 많지 않다. 우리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라기를 바라는데 나쁜 음식, 좋은 음식을 구분하지 않고 그냥 먹이게 되는 경우가 많다. 아, 음식은 곧 그 사람이다. 사실 어, 제가 어, 큰아이, 둘째 아이, 셋째 아이 어렸을 때까지 이건 몰랐어요. <laughs> 셋째 아이가 아토피에 걸린 거예요. 그 다음부터 사실은 음식에 대해서 선별하게 되고 좋은 음식, 나쁜 음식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책을 찾아서 공부도 하고 정말 아, 그때는 그 막내 아, 아이뿐만 아니라 갑자기, 그러니까 어렸을 때 먹은 것이 결국은 드러난 것 같아요. 어느 나이가 딱 되니까. 마-, 마-, 막내 아이는 한 네 살? 그리고 둘째 아이까지 한 일곱 살 땐가? 이 두 아이가 아토피가 갑자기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진짜 어려운 시간을 보냈어요. 밤에 잘 때 아이들이 그 긁는 소리, 심장을 막 에이죠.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 보면 그 시트에 베갯이에 피가 묻어있는 거, 이런 거 보면은 아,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뭐가 원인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괜찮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어떤 이제 우리가 이사를 왔고 미국에 살다가 한국에 이사를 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집에, 음, 환경의 변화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막 이렇게 리모델링을 집을 전체를 막 이, 그, 가-, 했는데 그 페인트 이런 것들, 그런 것들 때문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 그리고 막 이렇게 해서 환기도 시키고 그때부터 이제 연구를 하게 됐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음식인 것 같아요. 뭐냐면 특별히 이 아이들이 어렸을 때, 어, 제가 <laughs> 음식을 가리지를 않았거든요. 어, 무조건 그 주어진 상황에서 음식을 먹이게 됐어요. 큰아이는 그나마, 어, 시골에서 자랐어요. 어, 어린 시절에 막 그 뭔가 음식을 먹기 시작할 때 그래서 오이, 당근, 콩, 고구마, 감자 이런 좀 자연식품? <laughs> 천연식품? 뭐 이런 것을 먹었어요. 그래서 그 아이는 아토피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 둘째 아이도 좀 그렇게 자라다가 이제 미국으로 이사를 갔는데 미국에서, 어, 참 그냥 막 먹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그 과자들 종류에 그 막 색소가 많은 그런 것들을 그냥 <laughs> 엄마 봐봐 나 이거 먹었더니 혀가 이렇게 파래 막 이러면서 오히려 자랑하면서 그걸 그렇게 막 이렇게 어, 그 환경이 그랬어요. 그 함께 사는 큰, 큰 공동체 안에서 같이 살았는데 아이들이 다 그렇게 하고 놀았고 그런 걸 먹었어요. 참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음식도 어 이제 그 식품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막 이런 햄, 소세지 이런 것도 참 많이 먹었어요. 그냥 전혀 몰랐어요. 이런 것들이 그렇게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 이 지식이 없었어, 제가. 아, 엄마가 무지했어요. 근데 막, 막상 아이들이 심하게 이제 막 아토피 심해지고 아프기 시작하니까 정신을 차려가지고 공부를 하게 됐는데, 그때 제가 읽은 책 중에 이런 책이 있어요. 차라리 아이들을 굶겨라. 아, 그 책을 또 다행히 제 고등학교 동창이 썼더라고요. 굉장히 유명한 책이었죠, 한때. 차라리 아이를 굶겨라. 아, 그랬더니 제가 정말 이렇게 무지했구나. 정말 아무거나 먹였구나. 이걸 알게 됐고, 애들이 이렇게 고생을 하게 되다니. 그러면서 이제 음식을 바꾸고, 우리의 완전 식단을 바꾸고 음료를 바꿨어요. 그리고 치료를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이제 그 팔체질 한의원에 가가지고 아이의 체질을 검사한 다음에 아이의 체질에 맞는 좋은 음식만, 그러니까 체질에 맞는 음식, 자기 체질에 맞는 음식이 좋은 음식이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먹이게 됐는데 아이들이 쉽지가 않죠. 식습관을 바꾸는 게 얼마나 어려, 어려운지. 그리고 우리 막내는 특별히 그 밀가루 음식을 참 좋아해요. 밀가루 음식을 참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별명이 빵돌이에요. <laughs> 그런 것들이 이렇게 축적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끊기가 너무나 어렵죠. 그래서 근데 이 아이에게 맞는 음식을 이제 의사, 의사가 딱 처방을 해줬는데 그거를 이제 냉장고에 붙여놓고 아이에게도 얘기했는데 세상에 한 열 살 정도 아니고 아홉 살 정도 됐을 때 본인이 힘들어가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 뭐냐면 그걸 그대로 지켰어요. 이 아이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예를 들면 우리가 다 같이 여름에 막 더운 여름에 가족들 막 모여있을 때 아이스크림 먹고 이러는데 이 아이는 얼마나 먹고 싶었을 텐데 그걸 안 먹어요. 왜냐면 자기가 밤에 가려우니까. 그렇게 빵을 좋아하는 애가 그때는 빵도 다 끊고, 아, 음료수도 다 끊, 끊고, 그 저는 마음이 약해서 아, 그래요 괜찮아 조금은 뭐 이렇게 하, 좀 이상한 엄마죠. 그런데 본인이 아니에요 괜찮아요 그러면서 참았어요.
그래, 근데 이 얘기를 하려고요. 그런데 일 년간 그 음식을 자기 체질에 맞는 좋은 음식을 먹고 나서는 어떻게 됐냐면 나았어요. 아토피가 낫는다는 게 그렇게 어렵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었고 제 생각에도 그래요. 정말 약은 정말 안 나아요. 약도 참 많이 발랐어요. 안 나아요. 더 강한 약을 막 필요로 하고. 그런데 진짜 음식을 바꾸니까 나았어요. 그리고 나서 또 이 또 살아가는데 항상 그 자기 체질에 맞는 음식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또 이제 학교 가서는 같이 공동으로 먹어야 되는 식사들이 있으니까 또 그걸 먹어야 되는 거고, 뭐 그래도 이제 그 와중에서도 많이 절제했나 봐요. 예를 들면 통닭을 먹는다 그러면 또 안 먹고 콜라 안 마시고 예를 들어서, 그리고 피자 같은 것도 안 먹었대요. 어, 저는 마음이 아파. 이 얘기는 <laughs> 제가 하는 얘기 자기 친구들이 한 얘기예요. 어, 지금 먹어요. 어느 순간에 다 나았어요. 그러니까 어느 일정 기간에 진짜 체질을 바꿔주는 음식을 먹으면 낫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괜찮은데 친구들이 요즘 만나면 그런데 어? 너가 빵을 이렇게 좋아해? <laughs> 빵을 먹다니 너가 피자 먹는 거 정말 내가 처음 봤어. 뭐 이렇게. 그냥 학교 다닐 때 그렇게 절제하는 걸 본 거죠. 그래서 저는요, 음식이 참 중요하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어, 제가 더 많이 어, 우리 아이들에게는 어, 어떻게 해줬냐면, 내가 아무리 돈이 없어도 다른 곳에서 다 절제하되, 식비도 다른 거 먹는 거 다 절제하되 과일과 야채만은 먹여야 된다. 이렇게 원칙을 세웠어요. 그래서 아무리 돈이 없어도 과일과 야채를 샀어요. 특별히 아이들이 쉽게 먹는 건 야채보다는 과일이죠. 그래서 과일을 계속해서 아이들에게 어, 먹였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것은 아이들이 이제 식습관이 바뀐 다음에 과일을 좋아하게 됐어요. 물론 큰아이는 처음부터 좋아했는데 이 둘째, 셋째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과일을 좋아하게 됐어요. 그래서 진짜 지금은 이제 막내가 뭐 예를 들어서 귤 한 박스를 딱 사다 놓으면 혼자 앉아서 다 먹을 정도로 좋아요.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아, 그래서 우리 아들이 요즘은 과일을 고파야죠. 혼자 사니까 이제 집에 있으면 그래도 엄마가 뭐 이렇게 어, 사줄 텐데 늘 그러니까 과일을 안 먹으면 이제 과일이 고파진대요. <laughs> 옛날에는 이제 다른 것들이 고플 수가 있었는데 뭐냐면 바뀐 거죠. 그러면서 사실 아, 아토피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어, 엄마들한테 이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우리의 소원은 건강한 자녀죠. 그래서 건강해야지. 더 읽어볼게요. 음식은 곧 그 사람이다. 많은 사람이 얘기하죠. 먹는 것이 그 사람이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무엇을 먹느냐가 그 인격이 되고 삶이 된다. 이런 얘기죠. 건강한 음식이 건강한 사람을 만든다. 그러면 나쁜 음식은, 안 좋은 음식은 건강을 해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체력이 약하면 정신력도 떨어지죠. 이거는 절절히 우리 모두가 공감하는 거죠. 저도 그래요. 제가 강의가 너무너무 많고 정신없이 바쁠 때가 있었는데 막 그 혼자 대중교통으로 지방으로도 강의 다녀, 다니고 서울 수도권에서도 강의하고 할 때 늘, 어, 어, 강사의 이 어려운 점은 뭐가 있냐면 밥을 잘 먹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간이 그래요. 가는 시간, 오는 시간에 식사 시간이 막 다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거의 식사를 못하고 예를 들면 뭐 터미널에서 뭐 김밥 한 줄, 예를 뭐 한 줄도 못 먹어요. 그래, 그것도 놓칠 때가 있고 음료수 하나로 때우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완전히 건강에 상, 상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얘기 참 하지만 공황장애 걸린 적이 있어요. 제가 초기에서 약간 들어간 것 같아요. 거의 쓰러진 적도 있고 그렇게 다니다가 쓰러진 거예요. 강, 강사가 강의하러 와서 쓰러졌다. 이게 웃기, 웃기는 얘기지만 그때는 참 몰랐어요. 왜 이런가 그랬는데 그게 알고 봤더니 이 체력의 고갈이죠. 그러니까 체력이 고갈되니까 자, 먹는 음식을 제대로 섭취를 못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지 못하니까 제때 체력이 고갈되니까 강의를 할 수 없어가지고 다른 강사로 대체하고, 어, 스케줄, 어, 이렇게 미루고 못하고 이렇게 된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 체력이 얼마나 <laughs> 중요한가. 그럼 맨날 체력이 약해가지고, 어, 제가 그 막 이렇게 등 같은 거 이렇게 막 마사지 기계 가지고 다니고 막 이랬답니다. 그래서 체력이 강해야 돼요. 그래서 정신력이 강해집니다. 음, 음식은 건강관리의 기본이다. 조금만 신경을 쓰면 건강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어린 시절에 만들어, 만들어진 식습관은 평생 영향을 미친다. <laughs> 우리 아들이 어렸을 때 밀가루 음식 그렇게 좋아해가지고 지금도 빵을 그렇게 좋아해요. 가끔 걱정이 돼요. 어, 밀가루 음식 너무 많이 먹네. 아직 약간 비염이 지금도 있어요. 저도 비염이 있지만. <laughs> 저는 그래서 음식 중에 어떤 거, 저도 못 먹는 거, 이제 끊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자녀들에게 꼭 그 기본적인 거, 뭐가 이 아이의 체, 체질에 맞고 좋은 음식일까? 뭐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과일 종류와 야채 종류. 이것은 모든 사람에게 어, 그냥 다 모든 사람이 공, 뭐죠? 골고루 모든 사람에게 다 좋은 음식. 그래서 그 식단을 그거 위주로 하면 좋을 것 같고, 해로운 음식, 안 좋은 음식은 식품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이죠. 그것이 이제 몸속에 들어가서 온갖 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가공식품 이런 거는 조금씩 절제하고 조금씩 덜 먹이는 것이 아이들에게, 아이들의 건강에 좋지 않을까. 근데 지금은 많이 표시 안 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이 쌓이면 어른이 되면 결국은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어린 시절에 좋은 음식을 꼭 먹이도록 여러분, 자녀가 어릴수록 더 빨리 좋은 음식을 먹이세요. 안 좋은 음식은 끊어버리고. 제가 이거를 우리 아이들 더 어렸을 때 알았어야 되는데 몰라가지고, 그래서 지금이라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꼭 아무거나 절대 뭐 이것저것 먹이지 마시고, 편한 거 먹이지 마시고 꼭 좋은 음식. 그래서 건강한 체력이 돼야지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건강하게 또 살아갈 수가 있으니까 건강한 음식을 먹입시다. 자, 오늘의 결단. 식탁에서 나쁜 음식 치우기. 여러분 식탁에 뭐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니까 여러분이 꼭 건강을 해칠 만한 음식이네. 어, 식품 첨가물 너무 많아. 너무 가공식품이야. 또 그것도 건-, 가공식품도 적당히 먹고 또 이렇게 어, 조리법에 따라서 잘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꼭, 그렇지만 꼭 빼야 되는 음식은 뭐가 있을까? 의논하시고 꼭 식탁에서 치워버리세요. 그 대신 좀 좋은 음식을, 건강한 음식, 그러니까 뭐 과일 하나라도. 그래서 저는요, 때로는 과일을 그냥 밥 먹을 때 반찬처럼 얹어놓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같이 먹어도 괜찮거든요. 자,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가 건강하기를 소원합니다. 바랍니다. 그러려면 식탁이 건강해져야 된다. 그 약간의 지식과 수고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여러분 가족 모두가 건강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